임대인이 보통 이렇게 얘기합니다. 임차권 등기를 말소를 해달라. 그럼 내가 돈을 준다. 또 어떤 분들은 동시에 진행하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복덩이 부동산입니다. 제가 네이버 지식인과 엑스퍼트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제가 상담한 사례인데 이분은 2년 전에 전세 3억에 살고 있다가 지금 시세가 2억 5천으로 내려가지고 이사 가려고 임대인에게 계약갱신 안 하고 나가겠다고 통보를 했고, 만기 날짜가 지났는데도 임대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 그런 사안이었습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면은 사실 굉장히 당황스럽잖아, 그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런 일이 생겼을 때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하면 좋은 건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본 영상을 촬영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영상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야지만 이걸 전부 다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요 아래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을 어떤 식으로 하는 건지 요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고요. 중간중간에 꿀팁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요즘처럼 매매나 전세 거래량이 뚝 떨어졌다. 그리고 가격도 뚝 떨어졌다. 이럴 경우에 이런 현상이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전세나 월세 계약을 하고 난 다음에 계약이 만료됐는데 임차인이 보증금을 달라고 요구했을 때 임대인은 다음 세입자 구하면 보증금을 주겠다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그죠? 이럴 경우에는 임차인들은 좀 더 기다려 보거나 아니면 소송을 준비를 해야 되겠죠. 자, 이때 중요한 거 한 가지, 만약에 아무 조치도 안 하고 가만히 계시면은 묵시적으로 계약 갱신돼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요. 전화나 문자, 카톡 또는 내용 증명으로 계약 해지 통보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계약 만료 2개월에서 6개월 전으로 그 기간 안에 반드시 통보를 하셔야 되고요. 문자나 카톡 같은 경우에는 상대편이 그 문자를 봤으면은 숫자가 1 있던 게 숫자가 없어지잖아요. 그 자체를 캡처를 해 놓으시면 되고, 가급적이면 통화하시는 거 추천입니다. 통화를 하셔가지고 녹음을 하시면 되는데, 자, 이때 또 주의할 점 한 가지, 계약 해지 통보를 하실 때는 반드시 계약 당사자한테 통보를 하셔야 돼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소유자가 만약에 남편이 돼가 있더라도 계약 기간 동안에 의사소통을 주로 소유자가 아닌 그 아내분이나 반대로 소유자는 아내인데 남편분하고 의사소통을 했다가 계약 해지 통보도 이분한테 했다. 그럼 큰일 납니다. 왜냐면은 그분은 계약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계약 해지 통보는 반드시 계약서에 명시되어 있는 계약 당사자한테 계약 해지 통보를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전세나 월세 계약 기간이 만료가 되어 가지고 다른 데 이사를 가야 되는데 집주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을 때, 이때 쓸 수 있는 게 임차권 등기명령 제도라는 겁니다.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 이거 말 자체만 들으면 사실 되게 이질감 있고 어려워 보이잖아요. 법무사 사무실에 가서 약간의 수수료를 주고 작성하셔도 되고요. 본인이 직접 작성하셔도 됩니다. 실제로 작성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씩 꼼꼼하게 제가 짚어드릴게요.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을 하실 때는 아무 데나 가서 신청하시면 안 되고요. 그 주소지 관할 법원에 가셔서 신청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신청서 기재사항에 어떤 걸 적어야 되는지 하나하나씩 짚어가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인 및 피신청인 정보를 작성을 하는데요. 임차인과 임대인의 인적사항과 전화번호를 적으시면 됩니다. 만약에 대리인이 한다 할 때는 대리인 인적사항도 똑같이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신청 취지와 이유를 적어야 되는데요. 요거 적을 때는 조금 신경 써가지고 적으셔야 됩니다. 언제 이 집에 이사를 들어왔고, 전입신고는 언제 했고, 확정일자를 언제 받았다, 그리고 계약은 언제 만기가 됐는데 통보를 언제 임대인한테 나가겠다고 통보를 했고, 언제 언제까지 주겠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안 줬다, 이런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요 6가지 항목을 꼼꼼하게 적으시면 되는데, 첫 번째 임대차 계약 일자 적으시고요. 그 다음 임차 보증금 적고 주민등록 등록일자 작성하시고요. 임차 범위를 적으시면 되는데 몇 동 몇 호라고 기재하시고, 그 다음 점유 개시 일자는 주민등록상 전입일자를 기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확정일자는 확정일자 받으신 날짜 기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첨부 서류란에는 첫 번째 계약서가 들어가겠죠. 그 다음번에는 통화내역 녹취록이 들어간다든지, 또 아니면은 카톡을 주고받았는 그 내용을 캡처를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첨부 서류가 들어갈 수 있겠죠. 전입신고를 언제 했다는 것을 소명할 수 있는 주민등록 초본이나 등본 떼가지고 넣으시면 되고, 수수료를 주고 법원에 신청을 하면 법원에서 서류 심사를 하고 난 다음에 이 사실이 맞구나 하면은 임차권 등기 명령이 떨어지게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신청을 했는데 서류 기각이 되면은 이럴 때는 뭐 서류가 미비가 되었던지 어떤 문제가 있다는 거잖아요. 이럴 때는 법무사 사무실이나 각 지방마다 법률구조공단이 있잖아요. 거기 가서 서류를 보여주고 어떤 거를 더 내가 보완을 하면 되는 건지 물어보시면 됩니다. 서류를 보완을 해서 다시 신청하시면 되는데, 이 신청 기간은 따로 정해져 있지 않고요. 보증금을 받을 때까지 언제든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아시죠? 자, 이렇게 해서 임차권 등기가 완료되고 나면은 비로소 이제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시면 되는데요. 이때 주의할 점은 임차권 등기가 완전히 완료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절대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시면 안 됩니다. 자, 여기서 또 하나 꿀팁이 나갑니다. 임대인이 보통 이렇게 얘기합니다. 임차권 등기를 말소를 해달라. 그럼 내가 돈을 준다. 또 어떤 분들은 동시에 진행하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둘 다 아니에요. 자, 여기서 대법원 판례를 보면 임대인이 보증금을 안 줬기 때문에 임차인이 임차권 등기 신청을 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임대인의 보증금 반납 의무가 먼저 이행되어야 하고요. 보증금을 반납해주면 그때 임차인이 임차권 말소 등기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가 볼까요? 임차인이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하기 이전에 이미 취득했던 대항력이나 우선 변제권이 있다면 임차권 등기가 완료된 이후에 대항력을 상실하더라도 이미 취득했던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은 상실되지 않고요. 그대로 보존이 됩니다. 지금은 대부분이 보증보험을 가입하시는데요. 보증보험이 없었을 때 예전에는 전세권 설정이라는 걸 많이 했습니다. 자, 이때 전세권과 임차권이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전세권의 경우에는 따로 법원의 판단을 받지 않고 경매를 신청할 수 있고요. 임차권 등기 명령에 의해서 등기가 되면 이게 이제 바로 임차권인데요. 이 임차권은 법원의 판단을 받지 않고 경매를 신청할 수 없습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라서 임차권 등기가 완료된 그 주택에 그 이후에 들어가는 세입자는 우선 변제권이 없습니다. 주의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만약 이 사람한테 우선 변제권이 있어요. 그러면 똑같은 권리가 양립하게 된단 말이에요. 임차권 등기를 했는 그 사람한테도 우선 변제권이 있고 후순위자한테도 우선 변제권이 있고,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임대차 보호법에서는 임차권 등기를 한 이 세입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후순위 세입자에게는 우선 변제권을 주지 않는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임차권 등기 명령 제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서두에도 설명드렸듯이 제가 네이버 지식인과 엑스퍼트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주로 부동산 매매와 임대차 계약을 하면서 계약 중에 또는 계약이 끝나고 매도인과 매수인, 임대인과 임차인 간에 분쟁이 발생했을 때 그 분쟁에 대한 상담을 전문으로 해주고 있는 부동산 전문가입니다. 혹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요 아래 제가 링크 주소를 걸어 놓을 테니까 클릭하셔서 상담 신청하시거나 아니면은 요 위에 제 전화번호가 나오잖아요. 이쪽으로 직접 전화하셔가지고 신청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